좋은 책의 정보를 함께 나누는 독서 힐링 시간입니다. 오늘은 7일 만에 뇌사에서 살아난 하버드 신경외과 의사였던 이븐 알렉산더의 저서 나는 천국을 보았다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현대의학에서 인정하지 않는 임사체험을 직접 체험한 의사가 소명을 가지고 자신의 임사체험을 쓴 책입니다. 유능한 의학자가 본인도 인정하지 않던 임사체험을 본인이 뇌사 상태에 빠져서 직접 체험하며 본인의 임사체험을 자세하게 표현해 줍니다. 구체적인 임사체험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오늘은 책의 내용 중 과학적인 안목으로 임사체험을 설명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롤로그, 삶과 죽음에 대해 우리는 무엇이 진실인지를 알 수 있다 의 일부 내용입니다. 나는 신경외과 의사이다. 영국 뉴캐슬 어폰타인에서 뇌혈관 신경외과 분야의 연구 조교를 마친 후에는 15년간 하버드 메디컬 스쿨에서 신경외과 전문의로서 외과 부교수를 지냈다. 그 기간 동안 나는 수많은 환자들을 수술했고 그들 중에는 뇌의 상태가 생명을 위협하는 수준인 경우가 많았다. 내 연구 작업의 대부분은 정위 방사선 수술과 같은 선진적인 기술을 요하는 것이었다. 나는 종양이나 혈관 장애와 같이 다루기 어려운 뇌질환들을 치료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자기공명 화상법 유도 신경외과 수술의 발전에 기여하기도 했다. 그러는 동안 의학학술지에 150여 편이 넘는 장과 논문들을 저자 또는 공동 저자로 참여해 기고했고, 국제의학 컨퍼런스에서는 연구 결과물을 200회 이상 발표했다. 요컨대 나는 과학에 헌신하는 삶을 살았다. 현대의학의 도구를 사용해서 사람들을 돕고 치료하며 인체와 두뇌의 작동에 대해 더 많이 배우는 일이 나의 소명이었다. 그런 소명을 발견한 것을 엄청난 행운이라고 생각했다. 일과 결혼했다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더 중요하게는 내 곁에 아름다운 아내와 사랑스러운 두 아이가 있었고 가족을 내 삶의 축복으로 여겼다. 여러 면에서 나는 운이 좋은 남자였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그런데 2008년 11월 10일 54세의 나이에 나의 행운은 끝난 듯했다. 나는 희귀한 질병에 걸려 7일간 혼수 상태에 빠졌다. 이 동안에 나의 대뇌 신피질, 즉 우리를 인간이게끔 해주는 뇌의 겉표면이 기능을 멈춰버렸다. 그것이 작동하지 않았으니 사실상 뇌가 부재하는 상태였다. 우리의 뇌가 부재하면 우리 자신도 부재하는 격이다. 지난 수년간 신경외과 의사로서 나는 신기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대개는 심장마비가 일어난 후였는데 신비롭고 놀라운 풍경 속을 여행했다거나 죽은 가족들과 대화했다거나 심지어는 신을 직접 만났다는 경우도 있었다. 물론 멋진 일들임에는 틀림없었다. 하지만 내 견해로 이 모든 것은 순전히 환상이었다. 이토록 자주 보고되는 그들의 내세 경험은 무엇이 원인인 걸까? 나는 그것을 뇌에 기반한 현상이라고 보았다. 의식에 관한 모든 것이 그러하다. 뇌가 작동하지 않으면 우리는 의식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뇌는 애당초 의식을 만들어내는 기계이기 때문이다. 기계가 고장나면 의식도 멈추는 것이다. 뇌의 실제 작동 방식이 얼마나 복잡하고 신비한가와는 상관없이 실상은 이렇게 단순하다. 전원 코드를 뽑으면 텔레비전도 꺼진다. 당신이 얼마나 즐겼든지 간에 쇼는 끝이 난다. 나는 뇌가 꺼지는 일을 직접 당해보기 전까지는 위와 같은 식으로 말해왔다. 혼수 상태였을 때 나의 뇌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 아마도 이것이 내가 그때 경험한 임사체험의 깊이와 강도의 원인이었으리라고 지금 생각한다. 보고된 임사체험들의 상당수는 잠시 동안 심장이 멈추었을 때 발생했다. 이 경우에 대뇌피질은 일시적으로 비활성화되지만 대략 4분 이내로 심폐소생술을 하거나 심장 기능을 재활성화해서 혈액의 산소 공급을 회복시킬 경우 크게 손상되지 않는다. 하지만 내 경우에는 대뇌 신피질이 이미 꺼져버린 상태였다.
물리적 뇌의 한계에서 벗어나 완전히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의식의 세계와 직면하게 된 것이다. 어떻게 보면 내 경우는 임사체험의 완결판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수십 년간 신경외과 의사로서 쌓아올린 연구와 수술실에서의 실제 작업 경험 덕분에 보통보다 높은 수준의 위치에서 내게 일어난 임사체험의 실상뿐만 아니라 그것의 의미를 판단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다. 그것의 의미는 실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이었다. 나의 체험은 육체와 뇌의 죽음이 의식의 종말은 아니라는 것, 인간의 체험이 무덤을 넘어서까지 계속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더욱 중요한 사실은 우리들 하나하나를 사랑하며 우주와 모든 존재들이 궁극적으로 어디로 나아가는지에 대해 보살피고 있는 그런 신의 응시하에서 우리의 의식이 계속된다는 사실이었다. 내가 간 그곳은 실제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여기의 삶이 완전히 꿈처럼 느껴질 정도로 그곳은 실제였다. 그렇다고 내가 지금의 이 삶에 아무런 가치를 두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다. 사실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더 이 삶의 가치를 느끼고 있다. 오히려 지금은 삶의 진정한 맥락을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우리의 삶은 무의미하지 않다. 하지만 지금 살고 있는 이곳에서는 적어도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시간 동안은 이 사실을 알기 어렵다. 혼수 상태에 있었을 때 내게 일어난 일은 분명히 내가 하게 될 가장 중요한 이야기일 것이다. 하지만 일반 상식과 너무 다른 내용이어서 무턱대고 사람들에게 외쳐댈 만큼 쉽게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다. 그런 한편 뇌과학 및 의식 연구의 최신 개념들에 익숙한 사람인 내가 의학적으로 추론하고 분석해서 내린 결론들이다. 내 여정의 이면에 있는 진실을 일단 깨닫는 순간 나는 이것을 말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이 작업을 제대로 해내는 일이 지금은 내 삶의 주요 과제가 되었다. 그렇다고 신경외과 의사로서의 직무나 내 삶을 포기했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우리의 삶이 육체나 뇌의 죽음과 더불어 끝나는 것이 아님을 이해하게 된 특권을 누리게 된 지금, 이 몸과 이 지구를 넘어서 내가 보게 된 것에 대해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 나의 의무이자 소명이라고 생각한다.
무엇보다 이전에도 이와 유사한 이야기를 듣고서 믿고 싶었지만 차마 전적으로 믿을 수 없었던 그런 사람들에게 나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이 책과 이 안에 담긴 메시지는 누구보다도 그들을 위한 것이다. 내가 당신에게 하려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해주는 그 어떤 이야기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것은 진실이다. 네, 책의 앞부분을 읽어드렸는데요. 내용 중 이 내용 기억나시나요? 내 경우에는 대뇌 신피질이 이미 꺼져버린 상태였다. 물리적 뇌의 한계에서 벗어나 완전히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의식의 세계와 직면하게 된 것이다. 대부분의 임사체험을 보면 이븐 알렉산더가 설명한 것처럼 심장은 멈추고 뇌는 활동하는 그런 상태에서의 경험이 많습니다. 저도 손끝 발끝부터 차가워지면서 마지막엔 심장이 멈추는 듯한, 얼음이 되는 듯한 한기가 오면서 외부의식이 사라지고 그 세계를 체험했었거든요. 저의 체험이나 다른 여러 체험과 다르게 이븐 알렉산더의 체험은 의식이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뇌와도 상관없이 독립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을 명확히 과학적으로 증명해 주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자신도 본인의 임사체험을 완결판이라고 표현한 것처럼요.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이븐 알렉산더의 임사체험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사체험에 대해 믿기지 않거나 허상이나 환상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모든 존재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